세상의 모든 것을 리뷰하는 해용. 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드디어 그 비싼 다이슨 청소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품명이 다이슨 디지털 슬림 플러피 플러스라는 제품인데 가격이 무려 89만 9천원입니다. 뭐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요. 금전적인 지원도 안 받았습니다. 그냥 제품만 대여를 받았고요. 사실 비싼 청소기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었는데 체험해볼 기회가 딱히 없다 보니까 이번에 사용을 해보고 나중에 구매해야지 이런 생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청소기를 리뷰하면 막 거의 고무시키듯이 흡입력 테스트를 대부분 하던데 저는 그렇게까지 진행은 안하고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서 어떤 점이 편했고 어떤 점이 불편했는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해용. 일단 제가 박스를 열자마자 사실 충격을 먹었던 건 구성품이 너무 많았어요. 게다가 파티션처럼 엄청 작게 다 포장이 되어 있어서 솔직히 꺼내면서 이 생각만 들었습니다. 아, 이거 대여받았는데 다시 깔끔하게 어떻게 포장하지? 죄송합니다. 자신이 없네요. 그냥 넣겠습니다. 암튼 이게 전체 구성품인데 엄청 뭐가 많죠? 먼저 스탠드부터 조립을 해봤고 전원 케이블은 그 스탠드 뒤로 케이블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수동 빌트인 형태로 정리할 수 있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탠드에 이렇게 청소기를 거치하는 방식인 거죠. 개인적으로는 벽에 못을 사용 못하는 사람도 이런 식으로 거치할 수 있다는 건 괜찮네요. 참고로 벽에 걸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추가 구성품도 들어있었습니다. 먼저 이 제품의 경우 가벼운 무게 그리고 강력한 흡입력을 강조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진짜 가볍긴 했습니다. 무게가 1.9kg인데 다른 다이슨 제품 대비 30% 정도 가벼워졌다고 하고요. 물론 이렇게 번쩍번쩍 들어서 오래 사용을 하게 되면 힘들긴 하지만 확실히 피로감은 덜했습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 이게 뭐지? 사용법을 계속 못 찾다가 결국 알아냈는데 이런 식으로 다른 청소도구를 보관하기 쉽게 끼우는 용도였습니다. 물론 워낙 도구가 많아서 그런지 다는 장착을 못하고 보시면 두 개 정도는 이런 식으로 널브러져 있습니다. 이왕이면 전부 다 장착하게끔 하면 좋은데 이건 조금 아쉽더라고요. 제가 비싼 청소기를 이번에 처음 사용을 해보면서 확실히 비싼 건 다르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여기 보시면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이거 보고 와, 진짜 엄청 놀랐는데 충전 중일 때 배터리 충전 상태도 확인이 가능하고 강도도 이런 식으로 일반, 미디엄, 부스트 세 단계로 표시가 나오는데 가장 대박인 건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이렇게 실시간 타이머로 표시가 됩니다. 대박 편하지 않나요? 보통 배터리 두 칸 또는 한 칸 남았을 때 대체 이게 더 얼마나 사용이 가능하다는 건지 감으로 대충 사용을 하다가 막상 아, 아직 청소할 거 남았는데 하고 꺼진 경우가 진짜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사용 가능한 시간이 실시간으로 표시가 되어서 심리적으로 불안해하지 않으면서 계획적으로 청소가 가능했습니다.
역시 비싼 게 좋구나. 그리고 다이슨 제품을 제가 처음 사용을 해보는데 원래 이런 소리가 나나요? 레버를 누르고 떼면 살짝 진동이 느껴지면서 띵, 띵 약간 이러는데 이게 묘하게 느낌이 좋습니다. 상세 페이지를 보니까 진동을 흡수하고 소음을 완화시키는 음향 설계라고 하는데 그것 때문인지 아니면 모터가 좋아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모터 회전이 정지될 때 그 특유의 진동과 소리가 발생이 되긴 합니다. 이건 사용자마다 신경이 쓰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스펙도 보면 일단 이 제품의 모터는 하이퍼 미디움 모터인데 최대 12만 RPM 속도로 회전을 하고 100 에어와트의 흡입력이라고 합니다. 다이슨 최상위 모델에 비하면 당연히 부족하긴 하지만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는 되지 않았습니다. 흡입력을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강도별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니까 가볍게 머리카락이나 먼지 정도는 충분히 일반으로도 괜찮았고 어느 정도 크기가 있으면서 무게가 나가는 이물질 아니면 침구류 청소는 미디움이나 부스트 모드가 적당히 보였습니다. 소음의 경우에도 일반은 진짜 너무 조용해서 밤에 사용을 해도 문제가 없겠더라고요. 미디움도 일반보다 아주 살짝 더 큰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부스트 모드일 경우에는 확실히 상대적으로 소음 있게 느껴지긴 했습니다. 실제 데시벨 측정을 해보면 이 정도고요. 특히 부스트 모드는 사용시간이 확 줄어들었는데 각 모드별 사용시간은 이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물론 교체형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별도로 추가 구매를 하면 더 오래 사용할 수도 있고 교체형인 만큼 나중에 오래 사용해서 수명이 떨어져도 배터리만 교체를 하면 처음 성능 그대로 유지할 수도 있고요. 청소의 경우에는 일단 봉을 제거하고 여기를 보면 빨간색 부분이 있는데 여기를 아래쪽으로 그대로 밀면 바로 먼지통이 내려가면서 내부를 비울 수 있습니다. 엄청 편해요. 그 다음 다 비우고 이런 식으로 뚜껑을 닫으면서 밀어주면 됩니다.
세척은 이렇게 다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물세척을 하면 되고요. 먼지의 경우 1차적으로 11개의 사이클론 원심력을 통해서 먼지를 분리하고 뒤에 있는 필터로는 완전 밀봉된 5단계 filtration 시스템으로 최종 밖으로 나오는 공기는 깨끗하게 내보내는 방식입니다. 그럼 실제로 이렇게 다양한 청소도구를 활용해서 청소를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확실히 비싼 청소기가 다르긴 다르구나 라는 걸 느꼈고, 전체적인 디자인이나 마감, 소음, 편의성 대부분 다 만족스럽긴 했습니다. 회전도 확실히 부드럽고 다양한 청소도구부터 이 정도로 가벼운 무게에 흡입력도 괜찮고 소음도 생각보다 적었고요. 하지만 단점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었는데 몇 가지를 얘기를 해보면 이 스탠드가 너무 흔들거리더라고요. 딱 완전 고정이 되면 좋은데 흔들리는 건 비싼 제품답지 않게 아쉬운 부분이고, 아까도 언급한 청소도구 전부 다 거치가 불가능해서 나머지 두 개 거치가 살짝 애매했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블을 봉 내부에 넣어서 스탠드 바닥에서 빼는 방식으로 했으면 더 깔끔했을 것 같은데 디자인적으로도 케이블은 보기가 조금 안 좋더라고요. 암튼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비싼 청소기 디지털 슬림 플러피 플러스를 알아봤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새로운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